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n 이슈파일의 강상구입니다. 바로 얼마 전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폐막을 했죠. 이번 아시안게임에 특별한 점이 하나 있었다면 바로 e스포츠가 정식 종목으로 채택됐다는 걸 겁니다. 그리고 게이머 강국으로 불리는 우리 대한민국은 역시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금메달 두 개, 은메달 하나, 동메달 하나의 아주 우수한 성적을 거뒀습니다. 이렇게 게이머 강국, 더 나아가 프로게이머 종주국이라 불리는 대한민국이지만 국내에서는 아직 게임물관리위원회 폐지 논란이 뜨겁습니다. 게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게관위, 이 단체가 정확하게 뭐하는 단체인지도 잘 모르실 거고요. 이 단체에 대한 폐지 논란은 왜 나온 것인지 그것도 잘 모르실 겁니다. 오늘은 게관위에 대해서, 그리고 이 단체에 대한 사람들의 불만에 대해서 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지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게관위는 이천육 년 바다 이야기 사건으로 인해서 처음 등장했습니다. 처음 등장할 때는 정확히는 게임물 등급위원회였고요. 본질적인 역할은 사행성 아케이드 게임의 범람을 막기 위함이었습니다. 현재 게관위는 전체적인 게임 콘텐츠의 사전심의 기관으로서 역할을 수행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아케이드 게임, 모바일 게임, 그리고 청소년 이용 불가 혹은 평가형 게임만 게관위에서 맡아서 심의를 진행 중이고, 그 외의 게임에 대해서는 민간 심의기관인 게임문화재단에서 심의를 맡고 있습니다. 이처럼 좋은 목적을 가지고 출범한 게관위지만 등장 처음부터 논란은 계속해서 있어 왔습니다. 이천십일 년 당시 민주당의 전병헌 의원이 문화부와 게임위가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고 지적을 했는데요. 이 전병헌 의원은 게등위의 출범에 아주 큰 기여를 한 의원이었기 때문에 파장은 컸습니다. 어, 전병헌 의원은 반기마다 민간의 업무를 이양하기 위한 준비를 실행을 하고 또한 자율심의 방안을 보고하는 것을 의무화하기로 약속을 했는데 이에 대한 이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이후로도 문화 콘텐츠에 대한 정부의 사전심의는 중국과 한국을 제외한 선진국에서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며 이 대중들 혹은 게임에 대한 전문가들 사이에서 반발이 지속적으로 나타나왔습니다. 앞서 발생한 논란들이 게관위의 폐지로 직접적으로 연결되진 않았지만요. 이천이십이 년 예산 오십억을 횡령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본격적으로 대중들 사이에서 폐지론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자체 등급 분류 게임물 통합 사후관리 시스템 구축 사업을 위해서 집행비용 삼십억, 부대비용 이십억, 총 오십억을 기획재정부에, 어, 요청을 해서 받았고요. 보고한 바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중반에 일 차 사업을 완료를 하고 이천십구 년 말에 이 차 사업을 완료했다고, 어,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케이비에스의 보도에 따르면 이 사업이 전혀 실행이 되지 않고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죠. 이후 이상헌 의원실의 이도경 보좌관이 조사한 결과 이 게관위에서 용역을 맡긴 업체가 미완성 업무를 거짓으로 완료가 됐다고 보고를 했고요. 이에 게관위에서는 이 보고를 받고 검사를 한 이후에 합격 처분을 하고 대금을 정상적으로 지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이 업무를 담당한 팀장이 이 용역을 맡은 업체와 배상 요구를 하지 않겠다는 각서를 작성한 것까지 밝혀지면서 더 큰 문제가 됐죠. 이후 문체부에서 이천이십 년에 이 사실을 알고 감사를 진행을 하고 경찰에서도 조사를 했는데, 어, 감사 결과 해당 담당 팀장은 삼 개월 감봉 조치에 그쳤고요. 또한 경찰은 이 담당 팀장에게 혐의 없음 처분을 내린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때마침 다양한 게임에 대한 심의가 규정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게이머들의 불만이 터져나오던 시기였기 때문에 이 사건이 수면 위로 올라오자 게이머들은 게관위 폐지에 대한 목소리를 본격적으로 내기 시작했습니다. 게관위 폐지 국민청원 서명운동이 일어났고요. 이에 자그마치 오만 명의 게이머들이 동참했습니다. 게관위 폐지에 찬성하는 사람들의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등급 거부라고 하는 심의 결과는 검열과도 같기 때문에 헌법 제이십일 조 제이 항에 위배된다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앞서 발생한 논란은 포함해서 회의록을 작성하는 것을 거부하는 등 그 업무 처리 방식이 불공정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사전심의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국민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은 물론 게임 산업의 발달을 저해한다는 주장입니다. 한편 게관위 폐지에 반대하며 게관위를 개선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게관위가 처음 등장했던 이유인 바다 이야기와 같은 사행성 게임은 막아야 한다. 게관위가 없어지면 이것을 막을 방법이 없어진다는 주장이고요. 또한 청소년에게 유해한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이 게임인 만큼 그에 대한 제재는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현재 게관위 폐지에 대한 국민청원은 총선을 이유로 보류된 상태입니다. 이에 게이머들은 다시 한번 뜻을 모아 재청원을 위한 움직임에 나섰고요. 게임 산업이 프로게이머 종주국이라는 대한민국의 명성에 걸맞지 않게 뒤처지고 있다는 지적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 게임 산업의 미래가 걸린 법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게관위 앞으로 어떻게 될지, 폐지가 될지 개선이 될지, 개선이 된다면 어떤 방향으로 개선될지, 폐지가 된다면 어떤 대안이 나올지 우리 모두 지켜봐야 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nbn 이슈파일의 강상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